열어!
야! 어, 아이 깜짝이야.
어? 어?
아이 깜짝이야. 아 깜짝이야.
<laughs> 아니, 어쨌든 좋은 거네.
아, 깜, 어, 깜짝이야.
<laughs> 다음 블랑이야 골라봐. 아래로, 위, 아래.
왼쪽 위에 거.
왼쪽 위에 거.
<laughs>
아, 야. 울랄라, 안녕하세요, 띠용입니다. 이십오 년 십일월 오일 따끈따끈한 금방 출시한 포르쉐 역대급 콜라보가 또 나와버렸습니다. 아, 근데 이번에는 차량이 총 세 가지가 나왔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파나메라 터보 S, 다시아 미라도에 적용 가능한 스킨이고요. 두 번째 구일일 카레라 지티에스 쿠페에 적용 가능한 차량이고요. 카이엔 터보 지티, 우아즈 픽업트럭 지마에 적용 가능한 차량 스킨입니다. 근데 지금 에스유브이 차량이 에픽으로 나왔어요. 다시아 미라도에 적용 가능한 그 파나메라, 거기에 이제 힘을 좀 실은 것 같아요. 오히려 지금 여기는 외장 컬러도 별로 없고, 아 그리고 이번에 특이하게 번호판을 커스텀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가 되었어요. 이것도 근데 다 뽑기로 <laughs> 가능하고요. 사실 많이 고민했습니다. 이걸 뽑아야 할지 말아야 할지. 하지만 제가 누굽니까? 저 띠용 여러분들을 위해 큰 결심 했습니다. 이렇게 준비를 해뒀습니다. 과연 저 띠용은 이번에 얼마 만에 성공할 수 있을지 뽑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자, 너희 피드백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한 번에 연다.
오케이.
가자.
에? 아, 예?
으, 나 몰라.
<laughs>
예?
어?
잠깐만.
아니야, 아니야. 오! 다섯 개나 떴어.
어?
예?
잠깐만. 잠깐만.
잠깐만. 오빠 딴 데로 떠나자.
어?
오빠 딴 데로 떠나자.
예, 어.
이거 여기 아니야. 갑자기 일본어로 떠나자래.
こんにちは。私日本人ですね。
<laughs> 슛.
よし、行きましょう。어, 어. 行きましょう。 하, 어.
예? 어, 다행이다.
어, 나왔다, 나왔다. 야, 근데 이번에 확률 좀 역대급이다.
너무 안 나오는데?
그니까. 오, 야.
어, 나왔다, 나왔다. 열 개 중에 한 개만 나와도.
아, 그래도 좀 꾸준히 나오긴.
어, 어, 좋아, 좋아.
어?
두 개나 나왔어.
<laughs> 일본어잖아. <laughs> 나도 헷갈릴 수도 있어.
<laughs> 어, 좋아, 좋아.
어, 야, 야, 갑자기 왜 이래?
일본이 좋네.
야, 띠용아, 레전드 찍어보자!
오, 좋아, 좋아. <laughs>
레전드 찍어보자! 어, 야, 자꾸 나온다.
오, 좋은데. 일본 좋은데.
가자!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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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야, 자꾸 나오고 있어.
왜 나쁘지 않아. 오, 좋아, 좋아.
어, 내가 원했던 거 나왔어.
<laughs> 몰라?
어, 끝났다.
없다.
열두 개?
어떻게 할 거야? 어떻게 할 거야?
이거 만약에 안 나온다? 나 결제해서 아까 그 세트 두 개 더 살 거야. 천장 찍어서라도 나 세 개 다 가져갈 거야.
왜?
이걸 어떻게 참아?
한 개, 한 개?
아니? 야, 이거는 이렇게 하자.
봐봐.
이건 나 너무 떨린다.
아니, 그때부터 <laughs> 잠깐만.
<laughs> 나 이거 너무 떨려.
오빠, 나 위에서 오른쪽.
어. 이거 너가 열어라면 열 개.
열어!
야! 어, 아이 깜짝이야.
어? 어?
아이 깜짝이야. 아 깜짝이야.
<laughs> 아니, 어쨌든 좋은 거네.
어, 깜짝이야.
<laughs> 다음 블랑이야 골라봐. 아래로, 위, 아래.
왼쪽 위에 거.
왼쪽 위에 거.
<laughs>
야.
아래 것도 남았다고.
아이 뭐 이거야 뭐.
아.
자, 모 가연아, 모국어로 돌아왔어.
아. 목욕?
모 모국어.
아, 목, <laughs> 목욕을 했다는 줄.
<laughs> 간다.
<laughs>
슛. 어? 한 번만 더. 어? 어, 모국어 아니야. 어, 모국어 아니야.
떠나, 떠나. 일본으로 가, 그냥.
어, 어. 슛.
슛.
역시! 여러분, 일, 일본어가 정배입니다, 여러분.
슛.
<laughs>
<laughs> 우와! 많이 떴다.
오, 오, 야, 오, 괜찮은데?
오! 좋은데?
아, 뭐야? 어, 야, 저, 어, 괜찮은데?
와, 저 이쁘다.
너 저거 있잖아. 너 사실 이거 뽑는데 관심 없지? 어?
Let's go.
슛! 나오지요!
나오지요. 오! 두 개나 떴어.
나왔지요! 예! 나왔! 아, 예. 음, 아, 어, 어, 어.
나왔지요. 어.
어, 아직 다섯 개 남았어.
지요.
슛!
우선 오천 원 됐다.
아, 아. 나왔지요!
오, 좋아, 좋아. 아.
가자!
슛.
어?
쪼르륵. 잠깐만, 내가 맞춰볼게. 아래에서 가운데.
여기?
이거 그냥 다 뽑자.
아, 야, 누구 말 들어야 돼, 씨.
전체 얘기해.
아니, 다, 다 열자, 다 열자.
다, 다 뽑는다. 야이!
<laughs>
아, 씨. 야, 야. 가자. 에, 에, 예이! 그렇지!
오.
그렇지!
그렇지? 안 괜찮은 것 같은데.
그렇지! 이렇게 돌려주잖아!
<laughs> 우선 다섯 개 까봐요.
슛!
슛. 오! 세 개나 떴어.
예, 한 번에 안 가. 어디야?
맨 앞에.
여기.
Yes.
꽝. 어디야?
맨 끝에.
오오오오오!
어, 이거 예쁜 거 아니야? 저거 뭔, 뭐지? 저거 뭐야? 저거 팔지도 않는 건데? 뭐야, 저 봐봐.
레전드! 이거 그거야. 내가 쇼츠 보내줬던 거 있지?
어.
그거! 이거!
아, 레전드.
가자. 보여줘 대가연.
Let's go.
슈. 그렇지. 그...
아니야, 아니야. 좋아, 좋아. 저 있다.
어디 갔어? 여기 있다.
거기 있잖아. 바보 같아.
<laughs> 야!
무서워요. 어? 뭐야?
야!
오,
이야.
예쁘긴 하다.
자, 일단은 이게 얼티밋으로 나온 파나메라. 자, 내부는 내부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, 그다음에 이게 얼티밋으로 나온 만큼 H를 꾹 누르면 선루프가 열립니다.
파나메라.
그리고 일정 속도가 지나면 뒤에 액티브 윙 펼쳐지고요. 그다음에 이게 피격이 이쪽 선루프에 유리가 달려있잖아. 그 유리가 뚫려.
여기가 뚫려?
어, 그 다음에 여기 뒷좌석은 다 뚫린다고 생각하면 되고, 근데 이쪽부터 뚫리고 그 다음 이 위로는 또 안 뚫립니다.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옆에 창이 기본 다시아보다 창이 작기 때문에 운전하면서 아마 맞추기는 힘들지 않을까 싶고, 두 번째 에스유브이 카이엔 터보 에픽으로 나왔기 때문에 딱히 별다른 옵션이나 그런 건 없고, 내부는 거의 비슷하죠. 여기도 천장 피격 일단 막아줍니다. 에스유브이 차량. 제가 알기에 뒷좌석 갈수록 이게 조금 맞을 확률이 좀 크긴 한데, 일단은 파나메라랑 똑같이 여기도 이제 여기 선 여기까지는 막아주는 걸로 알고 있고, 마지막 쿠페 구일일 카레라, 얘는 내부 모습 이렇게 생겼고, 근데 얘가 단점이 얘도 앞좌석 막아주는데 얘는 여기 여기까지는 안 막아줍니다. 뒤에 유리가 커가지고, 그리고 헤드샷 맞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
그러네. 너무 잘 보인다.
어, 엔진 소리, 카이엔 터보, 파나메라. 이렇게 마무리할게요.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, 가연씨. 네, 이렇게 오늘 포르쉐 상작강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? 생각보다 지출이 큽니다. 아무래도 이게 세 개다 보니까 천장 아닌 애들도 있었지만 이제 두 개는 거의 그냥 천장으로 뽑았다고 생각해도 되겠죠. 다행히 이제 카레라가 나와서 더 저렴하게 뽑은 값이 없잖아 있긴 한데, 여러분들도 원하신다면 지금 로비 보이시죠? 세 개 뽑으면 이런 로비도 줍니다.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간지러웠던 곳을 긁어줄 수 있다면 저 띠용 다음 콜라보도 여러분들을 위해 지갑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띠용이었습니다. 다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그럼 모두들 안녕!